그럼 괄호 속에 있는 것은 뭘까? when은 뭘까요? 1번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, 2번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, 3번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중에서 뭘까요? 명사절이야, 형용사절이야, 부사절이야? 명사절이야, 형용사절이야, 부사절이야? 우리 한번 목숨 걸 수 있는 한번 살펴볼까? 오케이. 무슨 절이야? 부사절 나왔습니다. 무슨 절이야? 부사절 나왔습니다. 무슨 절이야? 모르겠습니다. 무슨 절? 부사절. 무슨 절? 다 부사절이네. 오케이. 다 했잖아. 저 말씀하신 분들 모른다는 사람 빼놓고는 복도로 나와서 저보다 이제 대가리 박으세요. 오케이. 자, 여기 보시겠습니다. <laughs> 봐봐.